네, 5과 스포츠 분야에 숨겨진 사람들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볼 건데 시험 출제 포인트로 가장 자주 나오는 게 연결사입니다. 게다가, 그러나 이런 식의 연결사들이 같은 어휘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일치불일치 문제로 영어 선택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럴 때 영어 선택지를 여러분이 해석하기 힘들어하기 때문에 선택지에 자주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을 한번 정리해 볼 겁니다. 그리고 대명사, they가 의미하는 거, 그들의 이러한 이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세 가지를 중점을 두고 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문장. 스포츠에서는요, 선수들만이 트로피나 메달을 받는데요. 근데 그들은요, 스스로 이긴 거는 아니래요. 지금 첫 문장 해석을 해보면 이런데, 얘들아, 여기서 they가 누군지 밝히자. 항상 지칭어 대명사가 누군지 알아야 돼. 선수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라는 거 굉장히 시험 많이 나오는 숙어예요. 무조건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 시험 나올 수 있는 포인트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우리 reading 체크 끝나자마자 테스트를 칠 건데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보세요. On their own 하면 그들 힘으로란 뜻인데 같은 말 지금부터 필기하겠습니다. For themselves. 역시나 그들 스스로라는 뜻이고요. 또 by themselves도 그들 스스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n their own, for themselves, by themselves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이 혼자 힘으로, 그들 스스로라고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최근까지도 파리 올림픽 되게 재밌게 하고 있었고 폐막을 했는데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금메달을 따고 메달을 많이 땄어요. 근데 그 선수들만의 희생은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들을 support하는 코치진들도 있었을 거고요. 응원해주는 팬분들도 있었을 거고요. 혼자 메달을 딴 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선수가 열심히 한 것도 맞지만요. There are people. 여기서 are이라는 동사를 쓴 이유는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 들어갔는데요. 어떤 사람들인지 수식합시다. 자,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를 썼네요. 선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대요. 이러한 사람들은, 여기서 이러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맞아요. 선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거네요. 계속 지칭어를 밝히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나와서 메달을 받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눈에는 선수들만 메달을 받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종종 hidden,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don't get attention, 관심을 받지는 못해요. 그러나 아, 여기가 진짜 찐이지. 여기가 진짜 중요한 내용이지. 이건 암기해 주세요. 3번 문장은 여러 번 써보고 암기합시다. 그러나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이 누구죠? 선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을 얘기하죠. 와, 이거 너무 중요한데? as as가 나왔어요. 선수들만큼이나 important, 중요하대요. 여기 몇 가지 예시가 나온다 하면서 여러 예시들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 이 문장 반드시 암기합니다. 특히 as important as the players. 여기는 그냥 어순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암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자세히 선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인지 누군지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온 예시가 마라톤에서 페이스 조절을 해주는 그 pacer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 자, pacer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지 한번 봅시다. 주자들과 달리는 사람들이고요. 달리는 사람들이고 그들을 이끌어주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없으면 마라톤을 제대로 뛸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pacer들은 또 어떤 사람이어야 될까요? Experienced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 ed를 썼다는 거 암기해 두세요. 경험이 풍부하게 되어졌다라는 의미에서 ed가 들어갔네요. ing 쓰시면 안 됩니다. 경험이 풍부한 runners 들이고요. 그들의 일은 바로 뭐 하는 것이에요? 네, help 5형식 동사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요. 선수들이 그들의 레이스를 manage, 관리하는 걸 도와줘요. 운영하는 걸 도와줘요. 어떻게 해요? 더 잘할 수 있게. 그러니까 옆에 pacer가 없으면 달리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서 또, 네, 형광펜 해주시면 이 부분이 서술형 포인트. 이유는 help가 몇 형식 동사? 5형식 동사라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때문에 여기는 서술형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몇몇의 pacer들이 있기는 해요. 각각의 pacer에서 와, 여기 어법 중요합니다. each 뒤에는 반드시 단수를 써야 돼요. 그래서 s 붙이지 않아요. 그런데 동사는 단수 동사이기 때문에 runs라고 s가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and가 어떻게 병렬해주죠? 단수 동사 finishes로 병렬을 해주죠. 각각의 pacer들은 다른 속도로 달리고요. 경주를 끝내줍니다. 다른 시간대에 끝내줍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한 달리기 선수가 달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pacer들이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여러 명의 pacer들은 속도가 어떻다고요? 방금 다르다고 했습니다. 네, 다른 속도로 달린다 그랬고요. 다른 시간대에 경주를 끝마쳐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유가 7번 문장에 나옵니다. 자, 깃발이나 풍선 같은 것도 들고 있어요. Finish time을 보여주려고 정말 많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주자들이요, 선택할 수 있어요. Pacer를. 뭐에 따라서? 그들의 목표 완주 시간에 따라서 내가 오늘 훈련에서 목표하는 시간대는 이 시간대니까 이 pacer랑 호흡을 맞춰서 달려야겠다. 오늘은 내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니까 뒤에 오는 이 pacer 선생님이랑 맞춰야지 라고 하면서 여러 명의 pacer들을 두는 이유와 또 이 pacer들은 선수들의 눈에 잘 띄기 위해서 뭘 들고 있다 그랬죠? 깃발이나 풍선을 들고 있는 그 이야기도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여러분이 오늘 시험 치는 중요한 포인트 하나 얘기할게요. Showing이 수식하는 포인트 기억하세요. 보여주는. 그 다음 depending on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뭐뭐에 따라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네요. 이런 숙어는 반드시 외워주세요. 자, 그리고 내가 아까 이 글에서는 뭐가 중요하다 했는지 기억나세요? 맞아요. 연결사를 기억하라 그랬죠. 그래서 어떤 연결사가 나왔는지 기억하시나요? However. 중요한 연결사 나왔었죠? 예를 들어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연결사를 정확히 봐주세요. 또 뒤에 in short 또 중요하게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요. 주자가 원한다면 레이스를 어떻게 4시간 안에 끝내겠다라는 걸 원한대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In. 여기서 in은 어떤 시간 안에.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러너는 따를 거예요. The 4-hour pacer. 4시간짜리 pacer. Pacer가 여러 명인데 오늘 4시간을 목표로 하는 pacer랑 같이 달릴 거란 뜻이겠죠. 예시입니다. 왜 여러 명의 pacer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 예를 들어줬죠. 이유가 뭐라고요? 목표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pacer들을 곁에 두면서 도움을 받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 뒤에 나오는 since 한번 볼게요. 여러분, since 필기 한번 해볼까요? Since라는 아이는 뜻이 두 개예요. 둘 다 접속사로 쓰일 거고 뭐 전치사 뜻도 있긴 한데 오늘은 접속사 위주로 한번 볼게요. 때문에 라는 because랑 같은 의미의 접속사가 있고요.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라는 뜻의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문장 안에 이렇게 완료 시제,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 같은 완료 시제가 있다면 이후로로 해석할 거고요. 완료 시제가 없다면 때문에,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써주시면 됩니다. 10번 문장에서는요, have pp 같은 완료 시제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때문에로 해석을 할게요. Pacer가 와, 중요한 숙어 나왔다. 외워야 되겠다. Keep track of, 계속 파악하다. 시간을 계속 파악하기 때문에 달리기 선수들이, 주자들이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 마라톤을 끝내는 목표를 성취할 수 있대요. 특정 시간에 좀 더 쉽게. 그러니까 이 pacer들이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지금 계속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여러 명의 pacer들은요, 자신들의 뛰는 속도를 혹은 시간을 다 재고 있습니다. Keep track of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자는 그걸 확인하면서 자신의 목표하는 시간대를 finishing 할 수 있다는 거겠네요. 좀 더 쉽게. 자기가 계속 시간 보면서 달리는 게 아니라 주자들을 보면, pacer들을 보면서 주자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제 한마디로 요약해서 in short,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Pacer들은 뛰어요. 근데요, 그들은요, 여기서 they가 pacer를 가리킵니다. 이기려고 뛰는 사람은 아니죠. 누구를 위해서 뛰는 거예요? 맞아요. 러너들을 위해서 뛰는 거죠.
여기서 내가 11번 문장에 in short에 표시해놓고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5과에서 연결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까부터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in short 자리에 다른 말을 어떤 말을 쓸 수 있을까? 먼저 교재에 나오는 in a word, 한마디로 하자면 이런 것도 바꿔서 쓸 수 있고요. 또 어떤 게 있는지 필기 한번 해볼까요? 요약해보자면 할 때 to sum up, sum up, sum이 여기서 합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합쳐보면 요약할 때 쓰는 말이겠죠. 또 간단하게 말하면 in brief, brief가 간단한, 간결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간결하게 말하자면 이라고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 a word, to sum up, in brief 이런 단어들이 쓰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써드릴게요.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이런 것들이 다 뭔가 요약할 때 쓸 수 있는 연결사들이에요. 또 내가 아까 9번 문장에서도 연결사에 형광펜을 했는데 for example 말고도 for instance도 자주 나옵니다. 두 개 다 같은 의미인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달리기 주자들을 도와주는 pacer들에 대해서 봤다면 이번에는 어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나올까요? 바로 자동차 경주에서 pit crew들에 관해서 숨은 영웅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자동차 내용이네요. 너는 볼지도 모른대요. 자동차랑 그리고 그 운전하는 사람을 보는데요. 뭐 하는 동안에 보냐 하면 대부분의 자동차가 레이스를 하는 동안. 근데요, 팀이 있는데 그 드라이버 뒤에 한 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TV에서 자동차 경주를 보면은 자동차, 멋진 자동차와 그 안에서 운전하는 드라이버를 보게 되는데 사실 이 드라이버 뒤에 한 팀이 있대요. 아까는 pacer들에 대해서 봤는데 이번에는 팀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팀은요, 불린대요. 아, 수동태 중요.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린대요. Pit crew라고 불린대요. 아니, pit가 도대체 뭔데? 아, pit는 한 장소야. 레이스 트랙의 한쪽 편에 있는 한 장소를 얘기하고 운전자들은 그곳에서 멈춰서요. 근데 어떻게 멈춰서냐 하면 한 번 멈춰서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멈춰섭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주행을 할 때 그 자동차에 타이어가 있잖아요. 주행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타이어가 마모가 됩니다. 타이어가 마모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타이어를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경주를 하는 car rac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잖아요. 더 자주 타이어가 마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한두 바퀴 하고 나서 타이어를 갈아줘야 돼요. 정말 빠르게 달릴 때는 타이어 마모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인데요. 그럴 때 경주를 하다가 중간에 차를 세워야 돼요. 타이어 마모가 많이 됐기 때문에. 타이어 마모가 계속된 채로 달리게 되면 사고가 나요. 그래서 그 한 곳에 멈춘다고 방금 얘기했죠. 그곳이 바로 뭐라고요? Pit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pit에 이 드라이버 외에 드라이버 팀들이 있는데 pit crew라고 부른다 그러죠. Pit crew의 주요한 역할은 바로 뭐 하는 거냐면 자동차를 점검하는 거예요. 워낙 이게 차 사고로 이어지면 인명피해가 되기 때문에 자동차를 계속해서 점검을 해주는 팀인 거죠. 또 타이어를 교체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타이어를 바꿔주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어법 하나 보겠습니다. 왜 is를 써야 되죠? 네, changing이라는 동명사가 주어로 왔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tires의 s에 속지 마세요. 네, 바꾸는 것은 이 주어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내가 좀 전에 그랬죠. 쉽게 wear out. 와, 진짜 중요한 숙어다. 이런 건 시험 나와야지. 쉽게 닳아져요. 해지게 돼요. 왜냐하면 높은 속도로 달린다 그랬죠. 그래서 pit에서 정차를 하잖아요. 그럼 이게 자, 여기도 시험 포인트. 2초만큼 짧게 쉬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기록을 내는 경주이다 보니까 오래 쉬었다 갈 수는 없는 노릇인 거예요. 2초만큼 짧아야 돼요. 그리고 크루가 몇 명이야? 진짜 많지. 한 크루당 20멤버, 그러니까 20명의 멤버들만큼 많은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타이어를 갈아주고 점검해주는 걸 몇 초 만에? 2초만큼 짧은 시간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해줄 수는 없는 거야, 이거를. 20명 정도. 와, 엄청 많다, 그쵸? 자, 그리고 이 글에서 중요한 연결사가 또 나왔습니다. 바로 therefore입니다. 자, 그러므로라는 뜻인데요. Therefore 자리에 여러분이 또 같은 단어 내가 몇 가지 한번 적어볼게요. So, 이것도 그래서, 그러므로죠. 그 다음에 therefore 있으니까 thus. 어려운 말로 hence 이렇게 하면 이 네 가지 therefore, so, thus, hence 이 네 가지가 다 그러므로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기하셨으면 계속 볼게요. Pit crew가요, 일을 해야만 합니다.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야 된대요. harmony랑 in이란 전치사가 지금 숙어처럼 같이 쓰이죠. 자, 잠깐 중간 보도록 할게요. 16번 문장. 여기 내가 지금 빨간색 표시해놓는 거 여러분 무조건 암기해주세요. 특히 어순을 외워주세요. 자, 18번 문장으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운전자는요, 모든 관심을 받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경주의 우승은 사실 운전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 20명의 사람들이 하모니를 맞춰서 2초 안에 바바바박 끝내줘야 돼요. 그래서 레이스는 이루어져요. 승리가 이루어져요. 어디에서 이루어져요? 경주 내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잠시 정차하는 그 2초간의 pit에서 얼마나 팀들이 조화를 이루어서 잘 작업하는지에 따라 달려 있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pit crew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영상으로 좀 와닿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자동차 레이싱하는 장면이에요.
The two of Brad Keselowski now on To pit road.
자, 점점 속도를 늦추고 있죠.
Yeah, and you see the number of laps that Brad Keselowski ran. You're starting to see their hand there, Kelly, on how long they can run.
왜 멈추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이곳이 pit입니다. 자, 크루들이 나왔고요. 도착하는 동시에 타이어가 날아가는 거 보셨나요?
He went through his pit stall. He didn't hear Paul Wolfe, his crew chief, call him in the lap before.
지금 타이어를 갈고 있어요.
And now just disaster as he went through his pit box. You saw the
여기 노란색 옷을 입은 분이 pit에 있는 크루들이에요.
They have had issues with pit stops before. It's one of the things that Paul Wolfe told me they want to work on in these next six races ahead of the
난리죠.
Take another look coming onto pit road and into his pit stall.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He's just too fast.
네, 뭐 시간상 제가 다 보여주진 못했지만 이거 영상을 계속 보다 보면 차가 pit에 정차하면서 크루들이 다치기도 해요. 차에 치여서 막 날아가기도 하고 진짜 이거 완전 너무나 사람 목숨이 <laughs> 걸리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게 하모니가 엄청 중요하고 정말 레이스 승리는 여기 pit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등반하는 스포츠. 산악 스포츠에서 등반을 하는데 이때 중요한 코칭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셰르파입니다. 셰르파에 대해서 볼게요. 셰르파란 단어가 왔어요. 셰르파 tribe. Tribe 여기서 부족이란 뜻인데요. 셰르파 tribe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그래서 부연 설명을 해줄게요. 아, 근데 그게 뭐냐 하면 해서 which가 설명을 해줘요. 살아요. 어디 살아요? 네팔의 아주 동쪽 부분에서 사는 그 부족 이름을 셰르파 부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 5과는 일치불일치 문제가 많이 나온다 그랬죠? 선택지에서 일치불일치 문제로 어떤 단어가 어딘가에서 유래되었다라고 할 때 자주 쓰이는 단어가 있어요. Originate from입니다. Come from 대신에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해요. 혹은 어떤 단어가 유래되었다 할 때 이렇게 두 단어랑 같이 쓰입니다. 그래서 일치불일치 문제 영어 선택지가 나오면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여러 가지 선택지에 나올 단어들을 미리 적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복습하셔서 문제를 풀면 훨씬 더 잘 풀리실 거예요. 그리고 시험 포인트 하나 더 얘기하자면 여기서 which lives를 기억해 두세요. 셰르파 tribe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컴마 찍고 which를 쓰는데요. 이 자리에 컴마 찍고 that은 오답으로 나올 거예요. 네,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셰르파는 뭘 가지고 있냐면 훌륭한 등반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알고 있어요. 자, and가 have와 know를 병렬해 주고 있죠. 여기도 숙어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뭐뭐의 지리에 밝다, 지리를 잘 알고 있다, 길눈이 밝은 거죠. 특히 어떤 산에 대해서, 산길은 사실 좀 헷갈려요. 초보자들이 가면은. 근데 이 산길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또 그들은요, 뭘 가지고 있냐? 여러분, 여기서 also가 나왔고요. They가 나왔어요. They는 누군지 밝혀야죠. 셰르파를 의미하는 거예요. also라는 건 두 번째 언급입니다. 셰르파가 첫 번째로 가지고 있는 언급에 대해서 나오고 나서 also 문장이 나와야 돼요. 첫 번째는 등반 스킬이 좋다. 또한 이렇게 나와야 되죠. 자, 여기선 또 얘가 중요해요. Little.
여기 지금 뜻을 보시면 거의 없는이라고 돼 있는데 부정어로 해석하세요. 어려움이 없다. 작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어려움이 없다입니다. 숨 쉬는데 어려움이 없대요. 호흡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대요. 숙어입니다. Have difficulty ing라는 숙어예요. Ing 형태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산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산의 고도가 올라가면서 공기가 희박해지니까 보통 이렇게 평지에 사는, 우리 같이 평지에 사는 사람들은 고산병에 걸려요. 이렇게 고도가 높아지고 산소가 희박하면 숨쉬기 어려워져서 어지러워지고 토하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셰르파 부족은 그런 어려움이 전혀 없다고 하죠. 자, 이 글에서 중요한 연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아까 같은 어휘 몇 가지 적어드렸죠. 자, 산을 오르는 사람은요, 뭐 하기 시작하냐면 혼자서는 절대 안 돼요. 셰르파를 고용하기를 시작합니다. 왜 고용하는 것을 시작해야 될까요? 뭐 하기 위해서요? 여기서 to부정사는 위해서, 5형식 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원형. 그들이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하는 걸 돕기 위해서 셰르파를 고용하는 것을 시작한대요. 여기서 나오는 to는 것으로 해석, 여기서 나오는 to는 위해서로 해석하고 있고요. 이 them이 누군지는 반드시 밝히고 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셰르파는 인도를 합니다. 여기서 lead가 to랑 같이 쓰이는 거 기억하세요. 자, 산 등산가들을 어디로 이끌어주나요? 정상으로 이끌어줍니다. 셰르파들은 지지해줘요. 등반가들을 여러 방식으로. 자, 또 연결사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들은 뭐도 해줘요? 텐트도 쳐주고요. 또 뭐도 해줘요? 가방을 같이 날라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셰르파들은 종종 불려요. 불립니다. 수동태 표현이죠. 와, 이거 진짜 많이 나오던데, invisible. 반대말 써드릴게요. visible. 이거는 볼 수 있는이에요. 그런데 반대말이니까 앞에 뭐가 붙었나요? in이 붙었네요. invisible. 에베레스트 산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불린대요. 여기 수동태 표현인 것도 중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종종 사진을 보는데요. 등반가의 사진만 봐요. 그런데 사실은 셰르파가 없으면 그 사람이 정상에 갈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visible이라는 단어를 invisible 반대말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총 몇 가지가 나왔나요? 맞아요. 세 명의 숨겨진 히어로들을 봤습니다. 첫 번째는 pacer들이었고 두 번째들은 뭐였죠? Pit crew들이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셰르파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봤고요. 도식화를 준비하실 때, 도식화를 이제 영상 끝나고 여러분이 하실 때는 어떤 스포츠에 어떤 도움을 주는 사람들, 이 도움을 어떻게 주고 있는지 상세히 기술하는 식으로 도식화를 그려주시고요. 뭐가 중요하다 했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연결사, 일치불일치에서 나올 수 있는 어휘들, 그 다음에 지칭어, 대명사 이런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